페트르진 공원 전망대입니다. 이곳은 천팔백구십일 년에 파리 에펠탑을 본떠서 만든 높이 육십 미터의 전망대이고요. 주변에 미로의 방, 천문대 등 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이 전망대를 편히 오르려면 등산 열차를 이용하는 게 좋은데요. 저희는 직접 차를 가지고 이곳에 도착하였습니다. 프라하성으로 가기 위해서는 현지처럼 소지품 검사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대통령 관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는 성 비투스 대성당은 중후하면서도 정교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백 년에 걸쳐 완성된 프라하 성의 상징이기도 하죠. 천삼백사십사 년에 카를 사 세의 명에 따라 십 세기경 로마네스크 양식의 원형 성당이 있던 자리에 성당 건축을 시작해 천구백이십구 년에 와서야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흐라트차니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는 프라하 성은 구 세기 중엽에 짓기 시작해서 십사 세기에 이르러 지금의 모습으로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 다양한 건축 기술이 도입되었고 십팔 세기에 이르러 화려하고 정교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멀리서 보면 하나의 건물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는 궁전, 정원, 성당 등 여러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 안에서 눈여겨볼 만한 곳으로는 십이 세기에 지은 구왕궁과 체코에서 가장 규모가 큰 비투스 대성당, 체코에서 가장 오래된 로마네스크 양식의 이즈르 성당, 십육 세기에 형성된 이 길에 황금소로라는 이름을 붙인 데는 두 가지 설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이곳에 금박장인들이 모여 살았기 때문이라 하고요. 다른 하나는 금을 만드는 연금술사들이 여기에 몰아 살았다는 것입니다. 거리 한가운데에 있는 파란색 이십이 번지 집은 프란츠 카프카의 작업실로 쓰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광장에서 남쪽으로 내리막길을 따라가면 네루도바 거리가 나옵니다.
구시가 광장은 프라하 관광의 기점이자 최고의 관광명소인데요. 프라하 천년 역사가 응축되어 있는 유서 깊은 장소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프라하의 최고의 번화가이자 심장부이기도 합니다. 중세시대에는 시장 외에 처형 장소로 사용되기도 하였다는데요. 십오 세기의 종교개혁자 얀 후스의 추종자들이 이곳에서 처형당했다고 합니다. 사회주의 시절 자유를 향한 시민들의 개혁운동, 프라하의 봄도 이곳에서 시작되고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광장 주변은 고딕, 바로크, 르네상스, 로코코 등 각기 다른 시대의 양식으로 지은 건물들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습니다. 건축 박물관이라는 별명답게 프라하의 시대별 건축 양식이 이곳에 밀접해 있으니 눈여겨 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육백 살의 다리입니다. 프라하를 상징하는 삼 대 건축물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프라하 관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구시가 광장에서 미로처럼 얽혀있는 좁은 골목을 따라 걸어가다 보면은 블타바강에 놓인 카를 다리에 쉽게 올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블타바 강과 강 건너에 펼쳐지는 프라하 성은 한 폭의 그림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카를 다리는 시간, 날씨, 계절 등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프라하를 여행하는 동안 적어도 세 번 이상 각기 다른 시간대에 둘러보는 것이 좋습니다. 얀 네포무츠키 신부가 대주교와 대립하던 보헤미아 왕 바츨라프 사 세에 의해 처형당한 장소입니다. 그가 떨어진 장소에 있는 이 조각상을 만지며 소원을 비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구시가지 쪽 전망대에 꼭 올라가서 보세요. 엽서에 자주 등장하는 프라하 성과 카를 다리를 담을 수 있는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다양한 기념품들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매력은 기념품을 싸게 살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거리에는 시장뿐만 아니라 기념품점, 카페 등도 늘어서 있으니 한 번 정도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문시계탑은 티켓을 구입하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승강기 또는 직접 걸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걷기에는 좀 힘이 들 것입니다. 칠십 미터 높이의 시계탑에서 바라보는 광장입니다. 광장에서의 악사들 공연과 그림을 판매하는 것들은 유럽 어느 곳을 가든지 항상 볼 수가 있는 광경입니다.
멀리 프라하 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호수 동상이고요. 시계탑 승강기입니다. 이것은 블타바강입니다. 유럽의 삼 대 야경은 파리, 부다페스트, 프라하입니다. 저는 이 세 도시를 모두 가봤는데요. 가장 아름다운 곳이 부다페스트, 파리, 프라하 순서인 것 같습니다. 대학교 선배입니다. 지휘자 겸 클라리넷 연주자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카를교의 탑입니다. 이곳에서 소원을 다시 한번 빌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리 건너 프라하 성도 보이고요. 이곳은 구시가지 광장입니다.